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기 원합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 읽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났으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육녀전도회가 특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복된 은혜의 시간, 기도하는 시간, 함께 나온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은혜 받읍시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 일람전도의 수련회가 있어서 오전부터 또 함께하고 또 저녁에 하루 종일 보다가 또 함께 온 성도들 또 볼 수 있으니 참 좋다 하는 생각들이 드는데, 우리가 방금 불렀던 찬양처럼 사람이 넘치는 것 저는 원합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고 세상이 우리를 아는 것보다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는 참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 함께 옆에 있는 사람이 당연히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게 붙여주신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란 사실을 기억하고 함께 더 사랑하고 함께 섬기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2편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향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시편 2편은 메시아 예언시라고 그렇게 불려지는데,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훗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시편 가운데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편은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으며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그에 반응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세상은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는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좋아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시편 1편을 볼 때에 악인에 대해서 나왔지요. 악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믿음이 없는 자를 말하는데 2편에 연결됩니다. 이 악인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 예수 그리스도와 악한 세상은 결코 하나 될 수 없고 전쟁을 할 수밖에 없으며 마지막 날까지. 하지만 결국 그 결과는 누구의 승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승리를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2편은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는데요. 우리 시편 2편 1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라는 의문사로 시편 2편은 시작되는데요. 이 의문사는 세상의 권세자들이 어떻게 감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일을 꾸밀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악한 사탄의 세력들, 사탄은 이미 여러분들 자신이 패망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신이 승리한 것처럼 사람들을 미혹하지요. 세상 가운데 사람들을 그렇게 미혹하며 하나님 따르지 않고 세상 따르라고 말하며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멀리하게 하고 대적하게 하도록 하는 그러한 나쁜 계략을 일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여러분들 믿음과 관련이 없는 것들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것이 이 교회 안에서의 교회 생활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교회뿐만이 아니라 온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시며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는 무엇을 노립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속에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모습들을 계속 심겨주며 거기에서 사람들이 미혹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일어나 그 모든 것들을 어지럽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보면 국가와 사회와 개인 모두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기보다 자기 자신이 왕이 되어서 자신의 뜻을 앞세우고, 선이 뭡니까? 무엇이 정의입니까? 여러분들 세상 학자들이 말하는 정의가 무엇인가? 선이 무엇인가? 시대에 따라 다 달라지지 않습니까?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 정의인지 무엇이 선인지 뭐다라고 말할 수 없는 상대주의적인 시대를 살고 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상대주의적인 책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책이죠. 하나님은 선이 무엇인가, 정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들이 옳다라고 말하며 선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리하여 자신이 영광의 보좌에 앉으려고 끝없는 탐욕을 부리고 있지만, 하지만 성경은 헛된 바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자가 있는데요. 누구일까요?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사탄 마귀. 사탄 마귀가 사람들을 이용하고 정치를 이용하고 어떠한 나라의 국가의 흥망성쇠를 이용해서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스스로 주인 되고자 하는 그런 나쁜 계략을 늘 꾸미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대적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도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결국 헛수고일 뿐임을 오늘 시편 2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2편의 첫째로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던 다윗, 시편의 대부분이 다윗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다는 아닙니다. 다윗을 염두에 둔 말씀으로 볼 수도 있지만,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말씀을 보면 완전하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로 예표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가 꾸미고 있는 헛된 일이 무엇이다라고 말씀하지요? 시편 2편 2절과 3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아멘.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 연합합니다. 연합. 늘 사탄 마귀는 정말로 악한 자들을 연합하게 만듭니다. 연합하여서 덩치를 키워서 뭐합니까? 하나님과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거지요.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그들의 맨 것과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풀어버리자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끊어버리고자 그렇게 힘쓰는 겁니다. 인류의 첫 번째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죄에 빠집니다. 죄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이후에 그의 후손인 모든 인간은 아담의 죄를 쫓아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받기를 싫어하는 본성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섭으로 여깁니다. 나 좀 내버려둬요. 나 좀 묶지 마요. 라고 말하면서 결박으로 여기며 거기에서 벗어나고자 발버둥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 결과 자기 스스로의 인생, 내 인생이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이 아무리 나를 만들었어도 내 인생 내 것이니 간섭하지 마세요라고 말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죄악에 빠진 인간은 그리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다스리심을 거부하며 끝없이 반란을 일으키고자 하는 거죠. 시편 2편에 나오는 이러한 반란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세상과의 영적인 전쟁을 의미하는데, 여러분들 오늘날의 모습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탄은요, 세상의 권세를 이용하여 하나님을 끊임없이 대적합니다. 세상 문화, 우리는 문화의 힘, 컨텐츠, 문화 컨텐츠의 힘이라고 말하지만 문화가 정말로 무시무시한 겁니다, 여러분들. 영화 하나가, 어떠한 넷플릭스 드라마 하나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바꿔놓을 수 있는 거죠. 문화를 이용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일삼고 있습니다. 복음을 조롱하는 거죠.
하나님 외에 수많은 즐길거리들을 안겨다 줍니다. 수많은 관심거리를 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세상 사람들이 떠나도록 합니다. 도덕의 기준이 하나님이 더 이상 아니라 사람이 되어서 모든 선악을 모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더 이상 정의가 아니라고 말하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편협하다라고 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믿음이 없다고 지옥에 보낼 수 있느냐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미혹하지요. 신본주의, 우리는 신본주의를 따르는데 인본주의, 휴머니즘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며 인권을 내세우며 동성애를 옹호하고 동성애자를 그렇게 보호하려고 하고 잘못된 쾌락과 삶의 방향을 자기 주의에 빠져서 정당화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결코 유토피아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악이 더 많아질 겁니다. 성경 말씀대로 의하면요. 주님 오시는 그날이 있을 것인데 그날이 이르기까지 악은, 사탄은 발버둥 칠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을 어둠 속에 몰아넣으려고 힘쓰겠지요. 이것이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인데, 그런데 이러한 악한 세상의 반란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시편 2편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의 악한 반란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하십니까? 웃으신다. 정확하게 말하면 비웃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조롱이 아니라 거룩한 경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악, 인간의 악한 행위를 결국 심판하실 거예요. 하지만 심판하시기 전 그들을 비웃으심으로써 그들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태도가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결국 때가 되면 분을 발하실 겁니다. 진노하시지요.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의 악한 처사를 너무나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인내하시고 참고 계십니다. 이렇게 악이 번성하는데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하면서 어떻게 이러한 악을 내버려둘 수 있냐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단번에 심판하시면 모든 것이 끝나버릴 때가 오지요. 하지만 한 영혼이라도 그 어리석은 악의 길에서 나오기를 바라고 계시며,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 전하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한 생명 살리시고자 오래 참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모든 악을 완전하게 심판할 그날이 영원토록 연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날이 때가 되면 심판의 날은 찾아올 것인데요. 어떻게 심판의 날이 찾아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모든 심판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완전한 인간의 구원과 완전한 심판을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셨습니다. 시편 2편 7절과 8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여러분, 방금 읽은 말씀은 하나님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실 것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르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나라를 유업으로 줄 것이고 그 소유가 어디까지요? 땅끝까지 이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민족과 세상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교회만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교회만, 성도에게만 영향력을 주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모든 열방, 땅끝까지 다스리고 그 모든 것들이 돌아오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셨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데, 하지만 거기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은 결국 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2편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세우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모든 권세를 철저하게 깨뜨리실 겁니다. 철저하게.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릴 것이고 질그릇같이 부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철장이 뭡니까? 철로 된 막대기죠. 철로 된 막대기. 질그릇은요, 흙으로 빚어진 그릇입니다. 약한 질그릇이 이 질그릇을 철로 된 막대기로 살짝만 쳐도 박살나버리잖아요. 박살나버리듯이 세상의 악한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그 모든 악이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권세는 이처럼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복종하게 될 겁니다.
화면을 좀 넘겨주세요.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높아져도, 세상의 교만이 아무리 커져도 결국 악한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앞에 무릎 꿇게 됩니다. 그렇기에 악한 세상은 뭐 해야 됩니까? 회개하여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끝도 없이 높아져가는 교만함을 버리고 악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겸손하게 회개하도록 우리가 사는 이 악한 세상 위하여 기도할 책임이, 사명이 여기에 모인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2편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오늘 시편 기자는 세상의 왕들과 권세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지혜와 교훈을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악한 것들이 어리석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섬기며 살 것을 명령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이것이 우리의 복된 인생에 가야 될 길인데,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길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떨며라는 말은 비라다라는 히브리 말인데 두려움 안에서 전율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즐거워할지어다라는 말은 길루라는 말인데 기뻐 뛰놀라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두 단어가 여러분들 서로 조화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 두려움과 기쁨, 두려움과 기쁨이라는 조화되지 않는 두 단어가 붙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여러분들 악을 저지를까요? 왜 악이 세상 가운데 가득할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심판, 마지막 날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악이 번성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그 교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어야 되고, 또 두려워 떠는 것만이 아니라, 두려워서 하나님 믿는 것만이 아니라 그분의 진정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그분 안에서 즐거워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둘 사이 균형이 필요한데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을 넘지 않으며 두려움 가운데 또 하나님을 정말로 기뻐하는 자로 온전히 서기를 바라며 주의 기쁨 가운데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한번 적용해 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악합니다. 세상은 악해요. 사실 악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을 다 채워가버릴 겁니다. 세상은 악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끊임없이 반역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반역 속에서 우리가 분명한 믿음을 갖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 따라 악을 행하는 자의 길에 어느샌가 서 있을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자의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 복음을 붙잡는 겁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주권이 여전히 우리 이 나라 위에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이 나라와 전 세계의 정치, 경제, 문화, 들려온 소식들은 여러분들 혼란스럽고 좋지 않은 소식들 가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을 통치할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오늘 이 순간도 이 세상의 역사는 정치에, 경제에, 어떤 군사력에 달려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손안에 달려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세상의 모든 권세는 질그릇처럼 산산조각 날 겁니다. 그렇게 질그릇같이 연약한 세상의 권세 따르지 마십시오. 세상의 권세, 부, 명예, 정치, 경제, 문화, 군사, 여러분들 하나님이 한번 후 하고 불어버리시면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이 나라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하시며, 사탄 마귀는 하지만 이 모든 영역 가운데 들어와 우리를 미혹하게 하고 우리의 모든 영역들을 어지럽혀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할 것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이 깨어 기도하며 철장으로 그 모든 것들을 깨뜨려 달라고 기도할 때에 모든 악의 권세가 떠나가고 예수의 통치하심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소망하며 오늘 이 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